이때 출발하기 전에 스베루를 치게
왜?
이런 걸 찍어야 되는데. 어? 이 길은 뭐지?
가봐.
그냥 정상길 같은데요? 가보죠.
없던 길인데.
그냥
다음 주 나오지.
헬기장?
자, 예의상 4H를 넣어주고, 오케이. 착각 소리가 나네.
원래 이게 막혀있던 터널이네.
그죠? 이 길이 없었던 길인데. 가니까 이게 끝 아니야? <laughs>
그러니까 헬기장 같은데 헬기장?
끝은 아니야. 왜냐면 저 입구에 저기 원래 열쇠 있었던 거 봐서 끝일 수도 있는 거야.
아씨, 분위기 이상한데? <laughs>
언더치기 한 거예요?
없어.
너무 저기 갈 길이 없는데요?
여기 개인 사유지구나.
이게요?
아, 여기 뭐 지으려고 하나 보다.
여기 뭘 지으려고 하면 개인 사유야.
아, 통곡 치는 거예요 지금? 야, 이 순정일 때가 사실은 승차감이 제일 좋을 때잖아.
그렇지.
그리고 길이 아무리 좋아도 이 정도 길은 아니었었거든. 한 치령 정도? 그 정도 느낌이었었는데
완전히 편하고.
완전 이렇게 밀었네, 롤러로. 이거 벌풀 써놓고 한 거 보니까 이 사람이야말로 자연인이란데.
차게.
소반도 아유,
있을 거예요. 저 밑으로 텐트들이 쳐져 있던데 지나다니다 보면. 아, 이 충주호를 보십시오. 충주호. 네, 저희 비바라이프의 총 감독님이십니다. 감독님은 주무시면서 늘 주무를 하시죠. 찍었냐? <laughs> 예? 찍었냐고. 아니.
그래.
아네.
야, 이 얼음 봐, 얼음. 이 얘기는 물이 흘러내렸다는 얘기잖아.
이거 어디 옹달샘이 있나 보죠?
야, 제주도에만 있다가 여기 오니까 저렇게 물줄기가 떨어진 얼음, 이게 고드름이라고 해야 되나? 저런 게 다 생겼어. 어우, 참.
물만도 보자.
자, 이제 완전히 임도 바깥으로 나왔습니다.
다시 넘어가나요?
아니요, 그냥 가면 돼. 그러면 아까 우리가 여기 충주 올 때 왔던 큰 길, 들어왔던 진입로보다 약간 더 동쪽, 제천 쪽에서 다시 그 길을 타게 돼 있습니다.
자, 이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충주 임도를 돌고 왔는데요. 송어회도 아주 맛있었고 또 충주호 임도도 전체 코스 중에 절반 정도는 지금 포장 공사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걸 확인을 했어요. 또 좋은 임도가 하나 없어진다라는 그런 섭섭함도 있긴 했었는데 어쨌든 아주 고즈넉한 풍경 속에 아저씨들 셋이서 즐겁게 바람을 쐬고 그러고 왔습니다. 그래도 오늘 달려보니까 정말 차 상태가 오프로드에서도 어디 한 군데 이상한 잡소리 없이 깔끔하게 4L까지 로우 기어까지 잘 작동하는 걸 다 확인했고, 내일은 또 오늘 그 흙먼지를 좀 뒤집어 썼으니까 깨끗하게 세차를 낮에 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저녁 스케줄을 따라서 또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집으로 들어갑니다.